오늘은 주생활 문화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크게 주거 가치관, 주거 생활 양식, 이웃과 더불어 사는 주생활을 살펴볼게요. 여러분이 살고 싶은 집은 어떤 집인가요? 지하철역 앞이면 좋겠어요. 늦잠을 잘 수 있게 학교 근처에 살고 싶어요. 강아지 산책이 가능한 공원이 가까우면 더 바랄 것이 없죠. 호수나 바다가 보였으면 해요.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테라스가 있으면 좋겠어요. 네 방이 있는 집에 살고 싶어요. 교통이 편리하고 학교와 공원이 가까이 있고 풍경이 아름다우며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과 나만의 시간을 모두 가질 수 있는 집. 상상만 해도 좋네요. 이번 수업을 통해 더 깊이 살펴봐요. 우선 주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은 주거를 할 수 있도록 지은 건물입니다. 주거는 주택에 주거하는 가족과 지역사회의 생활도 포함합니다. 또한 주거는 거주하는 사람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더불어 거주자는 주거를 통해 본인의 개성을 표현하고 청와대나 군인 아파트처럼 사회적 신분과 지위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주거 가치관은 주거를 선택할 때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로 가정별 주거 선택에 영향을 줍니다. 기존의 주거 가치관에서는 주거를 안식처나 사회적 지위, 재산적 가치로 인식했는데 현재는 이에 덧붙여 우리 가족이 살기 편리하고 자유로우며 이웃과 더불어 사는 공동체의 삶도 중요해졌습니다. 다양한 주거 가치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사생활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은 공간을 분리하는 파티션이나 커튼을 활용하여 외부에서 내부를 볼 수 없도록 본인의 사생활을 보호할 것입니다. 가족 간의 친밀함을 중요히 여긴다면 가족의 친밀함을 도모할 수 있는 주거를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경제성을 우선시한다면 주거의 재산적 가치를 따져 주거를 선택할 것이고, 자유로움을 중요시한다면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주거를 꾸밀 것입니다.
휴식과 건강을 우선으로 한다면 건축 자재나 자연 속의 주거를 꿈꾸겠으나 육체적 건강만을 위한 주거뿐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을 중요히 할 것입니다. 심미성은 주거에 대한 아름다움을 중요히 여기는 것인데 절대적인 아름다움보다는 각 가정에서 아름답다고 여기는 주거의 디자인과 인테리어로 꾸미면 됩니다. 사회적 지위와 체면을 중요시하는 것은 타인에게 보이고 싶어하는 면이 크므로 과시할 수 있는 주거를 선택하면 되고, 주거 생활 방식에 잘 맞는 이웃과 함께하길 원하는 가정은 이웃 공동체를 중요한 주거 가치관으로 여길 것입니다. 가족이 주거 공간에서 추구하는 생활 방식을 주거 생활 양식이라고 합니다. 주거 생활 양식은 살고 있는 지역의 기후, 풍토, 문화, 그리고 가족 구성원의 연령, 직업, 소득, 취미, 가치관 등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주거 생활 양식이 살고 있는 지역의 기후, 풍토, 문화의 영향을 받은 예시로는 제주도의 돌담집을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그리고 주거생활 양식은 가족 구성원이 젊은 부부인지 노부부인지, 자녀가 초등학생인지 성인인지와 같이 가족 구성원의 연령에 따라 달라집니다. 또한 가족의 직업이 웹툰 작가나 미술가와 같이 특별한 작업 공간이 필요한 직업인지도 영향을 줄 것이고, 소득에 맞추어 선택할 수도 있고, 취미가 텃밭을 가꾸는 것이라면 텃밭이 있는 집으로 꾸미면 될 것이고, 앞서 배운 주거 가치관에 따라 주거 생활 양식은 다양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가족의 주거 생활 양식은 주거를 선택하고 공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가구를 어떻게 배치할 것인지, 실내 장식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영향을 미칩니다. 주거생활 양식의 예를 살펴볼게요. 전통형 주거생활 양식은 한옥처럼 온돌이나 마루를 두어 앉아서 생활하는 좌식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이와 대조적으로 현대형 주거생활 양식은 의자, 침대 등의 가구를 두어 생활합니다. 가족 중심적 주거생활 양식은 가족이 함께 모이는 거실과 같은 공간을 신경 써서 꾸밀 것이며, 개인화된 주거생활 양식은 개개인의 취향에 맞추어 자신의 공간을 꾸밀 것입니다. 자연 중심적 주거생활 양식은 자연 속에 위치한 주택에서 자연 친화적인 삶을 살아갈 것이고, 직업 중심적 주거생활 양식은 주거의 위치도 직업에 유리하도록 하며 공간도 직업에 맞게 꾸밀 것입니다.
이번 강의의 세 번째 주제인 이웃과 더불어 사는 주생활은 같은 동네에 살면서 소속감과 친밀감을 가지고 이웃과 교류하고 협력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이웃과 더불어 사는 주생활은 고립감 대신 안정감을 주고 자신이 살고 있는 동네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하여 필요한 부분을 개선해 동네가 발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살기 좋은 동네는 자연환경이 아름답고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고 교통이 편리하며 사이좋은 이웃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서 자연환경, 편의시설, 교통은 물리적 환경이고 좋은 이웃은 사회적 환경으로 분류하는데 뒤이어서 배워볼게요. 근린 환경은 주거를 둘러싸고 있는 물리적, 사회적 환경으로 분류하는데요. 물리적 환경은 학교, 도서관, 주민센터, 우체국, 병원과 같이 시설이 잘 갖추어져 편리한 생활을 가능하게 합니다. 사회적 환경은 이웃과의 관계로 좋은 이웃 관계는 삶을 즐겁게 합니다. 때문에 근린 환경은 주거 선택의 기준이 됩니다. 우리나라는 최근까지도 이웃 간의 크고 작은 행사를 함께하는 공동체의 삶을 살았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를 다룬 드라마에서도 이웃 간의 대소사를 챙기는 장면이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 이웃 간의 반찬을 나누어 먹는 장면에서는 아버지와 아들만 사는 가정의 단촐한 식탁이 이웃들이 나누어준 반찬으로 금세 풍성해졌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이웃 간의 무관심한 현상이 커지며 이웃 간 교류가 뜸해지고 물질적으로는 풍요해졌으나 심리적인 외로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한 대안으로 주민 공유 공간을 설치하여 이웃 간에 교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주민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주민 공유 공간의 예로는 놀이터, 도서관, 체육시설, 텃밭, 노인시설이 있습니다. 그림 속 뉴스에서 가져온 사진은 어르신 유치원이라고도 불리는 노인 돌봄학교인데요. 치매와 같이 주변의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을 교육하는 곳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찬성하는 주민도 있고 반대하는 주민도 있어서 주민들 간의 의견을 공유하여서 설치합니다.
또한 이웃과 더불어 함께하는 삶을 실천하는 주거의 형태로는 코하우징도 있습니다. 코하우징은 이웃과 협력하며 사는 주거로 각 가정이 개인 공간을 확보하면서도 공동 공간을 이용하며 공동체의 삶을 살아갑니다. 코하우징은 천구백칠십 년대 덴마크에서 시작해 전 세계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코하우징에서 이웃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세탁실, 식자재를 함께 나누는 부엌에서 서로 만든 요리를 나누어 하는 식사, 거주자들이 함께 책을 읽는 도서관, 함께 아이를 돌보는 타가 등이 이루어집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일 년 사월 서울 망원동의 성미산 마을의 소통이 있어 행복한 주택, 일명 소행주가 대표적입니다. 코하우징의 새로운 형태로 실버타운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시니어타운이 있는데요. 사진은 덴마크 크레아티브 시니어부 코하우징입니다. 연령이 비슷한 노인층이 서로 함께 공동 식사를 준비하고 사교 모임과 취미 활동을 나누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도에서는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를 운영하여 주민들이 풍요롭고 행복하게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웃과 소통하고 교류함으로써 서로 신뢰를 쌓고 마을 공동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여 행복한 삶의 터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마을 교육 공동체를 통해 마을이 함께 교육을 할 수 있도록 하고 경기 꿈의 학교로 학생들이 배우고 싶은 교육을 스스로 기획하여 운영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더 나아가는 성장 중심 평가에 반영할 질문을 드립니다. 성적에 반영하지 않고 어떠한 생각을 가진 학생인지, 기술가정 수업을 통해 생각의 변화가 있었는지를 보기 위한 것이니 편하게 답변해 주세요. 단, 본인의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으로 기록할 수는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제이와이 선생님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안양시에서 인기가요 라디오로 도착한 가족의 사연입니다.
저는 나이 육십 세로 독신가정입니다. 개와 고양이를 각각 한 마리씩 키우고 있어요. 잔병치레가 잦은 편이고 직업은 소설가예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사연의 주인공이라면 어떤 주거생활 양식이 좋을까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사연의 주인공이라면 어떤 근린 환경이 좋을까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주인공의 사연을 통해 앞서 두 가지의 답변을 하며 나의 집과 나의 동네에 대한 나의 생각은 어떻게 변화했나요? 다음 시간에는 주거공간 활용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다음 기술가정 수업도 어디 가요? 인기가요. 모두 모두 안녕!